수술을 했어. 여기구나.
Ah, you beautiful son of a bitch, you!
와, 개좁은데?
I could kiss you! <laughs> Come on, bring her in.
어디야?
요 밑에, 요 밑에.
저기 뭐야 어 커시 커시노
아, 여기? 어, 뭐야.
아,
바뀌네.
자동으로 해주네? 아이. <laughs>
좋은데요?
바퀴가 있구나, 저 쪼매나게.
Shit, man! That was intense!
소, 소우는 거, 씨발.
<laughs>
야, 이 새끼야.
It looks bigger from down here, man.
근데 그렇게 싸댔는데 씨발 멀쩡하네?
Oh, that's a lot of money.
어떻게 이게 멀쩡할 수가 있지?
It's a shame we can't keep her. There's just there's no way of hiding this thing. It's too big, too recognizable.
뭐야, 나 주세요.
I already got some buyers lined up.
돈 줘.
I'll take care of the paperwork.
돈을 줘.
You go grab a beer and relax. Knew you'd be good for this.
돈을 줘.
얼, 얼마 줄라나?
That's how it's done, man. That's how it's done.
머리 봐라.
한 오만 원? 오.
오 뭐야 오십일만 원 주네?
오십일만 원?
네?
난 육만
뭐야?
네, 육만 오천 원 주는데?
오천 원.
<laughs>
야, 조사 한번 해야겠다. 이거 세무조사 한번 들어가야 된다, 이거.
아니 근데 나는 나는 이 건물을 백오십만 원 주고 샀어.
<laughs>
이제 이제 할 게 없어. 백만 원 백만 원 손해 봤어.
야, 잘 즐겼습니다.
<laughs>
<laughs>
근데 확실히 이거 보니까 구습격이 진짜 존나 잘 만들긴 했네. 그냥 음. 이거 뭐, 뭐, 뭘 한지 모르겠음. 서사를 모르겠네.
그냥 누구 괴롭힌 거 아니? <laughs>
그러니까요.
와, 육만 오천 달러 레전드.
어, 뭐야. <laughs> 뭐야, 이거 입에.
아니 탄약 세 개 훔쳤는데 만 오천 원밖에 안 줘? 씨발 이거. 이 새끼 세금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얼마 할 때 먹는 거야, 이거?
아 근데 이거 미션을 가끔 십만 원 더 추가로 주네. 다 들어왔나?
오! 진짜다. 십만 원 줬어.
어, 아, 그러네.
아, 이 새끼, 이 새끼 왜 현금으로 줘, 씨.
딱 일회용 보상인가 보네.
오, 야, 뭔가 진짜 그래픽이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. 여기 딱 이 장면 보면은. 내려가, 내려가.
Shit!
뭐야.
뭐야, 이거 빨간색 원 떴어. 뭐야, 이거?
어 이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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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논란이 많겠는데 이거?
어, 어, 뭐야, 이거 어떻게 버틴 거야?
<laughs>